다음 수열이 등비 수열일 때 에이 이 곱하기 에이 십일의 값을 구하면 공비를 R이라 하고 초항이 삼일 때 사십팔은 열네 번째 항이 되겠죠. 등비수열의 일반항에 그대로 대입해서 열네 번째 항이라고 하는 것은 초항 삼 곱하기 R의 십사 마이너스 일 제곱이 사십팔, 그러므로 R의 십삼 제곱은 십육이 됩니다. 문제에서 물어본 에이 이 곱하기 에이 십일, 여기서 에이 이는 이 등비수열의 세 번째 항이 됩니다. 그래서 삼 곱하기 R의 삼 마이너스 일 제곱, 마찬가지로 에이 십일은 열두 번째 항이 되기 때문에 삼 곱하기 R의 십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죠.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하고 앞서 R의 십삼 제곱이 십육이었기 때문에 이 값은 백사십사가 됩니다.